안녕하세요. 친구가 점심 사준다고 천안으로 넘어오라 해서 열심히 내달려서 자기가 잘하는 순대, 순두부 맛집 있다 해서 차를 몰고 갔는데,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쉬는 날이라 어차피 병천까지 온 거 오랜만에 순대국밥이나 먹자 하고 병천 아우내장터로 이동을 했습니다. 전에는 뭣도 모르고 병천이니 어느 집 가든 보통 이상은 순댓국이 맛있겠지 했는데 한번 어설픈 맛집에 갔다가 순댓국을 맛없게 먹은 이후 이곳저곳 다니다가 바로 이곳 천안 병천 순대국밥 즐비한 곳 입구 쪽에 있는 충남집 순대라는 곳을 방문했는데 어, 국물에 잡내도 없고 괜찮더라고요. 김치 맛들도 괜찮고. 일단 구석진 곳에 자리를 잡고 순대국밥을 주문을 했습니다. 국밥 속에 순대도 많이 들어가 있고 요 그 돼지 부속물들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뭐 반주 한잔 하기 딱 좋죠. 잘 운전만 하지 않으면은 뭐 한잔 곁들이는데 또 운전을 해야 하니까 그냥 순대국밥만 맛있게 먹는 걸로. 깍두기하고 저 겉절이 김치 나오는데 둘 다 김치들도 맛이 괜찮고요. 그리고 국물에 잡내 안 나서 괜찮더라고요. 예전에 그 병천 순대거리 다른 곳에 좀 주차장 넓은 곳이 있어갖고 주차하기 편해가지고 그쪽에 가가지고 순대국밥을 먹은 적이 있는데, 아, 이 국밥 육수에서 장 육수라고 해야 되나? 국밥 국물에서 잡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도저히 못 먹겠더라고. 그리고 한 반 먹고 남기고 온 적이 있는데 다행히도 이곳은 친구가 추천해준 곳이라 몇 번 와봤는데 잡내 없고 뭐 양도 많고 맛있더라고요. 순대국밥은 한 그릇에 팔천 원, 그리고 순대는 한 접시에 만 사천 원입니다. 뭐 가격도 뭐 비싸지 않고, 순대 둘이 두 분 가셨을 때 이 순대국밥 두 개랑 순대 한 접시 먹으면 딱 알맞더라고요. 소주 한 잔 곁들이면 더 좋고요. 이 애주가들은 모든 음식에 이 술이 이게 딱 결부가 되더라고요. 이게 안주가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. 이게 이 영상 보시면 이제 수저질이 현찮은데 원래는 이 퍽퍽 잘 먹는데, 아, 이 간날 제가 이 저 통풍 걸린 건 깜빡을 했어요. 제가 통풍 치료 중이거든요. 통풍에 제일 안 좋은 게 이런 돼지 부속물, 동물의 내장, 순대 국밥 같은 게 제일 안 좋대요. 근데 이걸 깜빡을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평소에는 잘 먹는데 이 돼지 부속물을 옆으로 살살 치우면서 밥하고 순대만 먹는 중입니다.
그래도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.